나 가고 있어. 아니, 준비는 다 했는데. 안 깜빡 안 불렀어. 아직 출석 안 불렀지? 아, 지금 1분이면 가, 1분.
야, 정신 차려. 시험 진짜 얼마 안 남았어.
아, 빨리 보기나 했으면 좋겠다. 잠 좀 자게. 아, 진짜 졸려 죽겠어.
그니까 너무 피곤해.
정연아, 나 오늘 진짜 밤샌다.
야, 지키지 못할 말은 하지를 마.
아니야, 나 진짜 밤새야 돼.
잘 봤어?
아, 망했다, 망했어.
왜? 뭐 망했는데?
그냥 다 망했어. 완전 다 말아먹었어.
나 똑같아. 그래도 시험 끝났으니까 그냥 즐기자, 어?
다음에 우리 뭐 맛있는 거 먹으러 가자.
내가 다른 애들이랑 약속이 있어서 우리 다음에 먹자.
아, 그래? 뭐 어쩔 수 없지. 가.
나 먼저 갈게.
가. 넌 왜 사니? 응? 꿈이 뭐야? 고양이로서 뭐 이룬 건 있냐고.
와, 어떡해. 너무 귀여워.
내 눈 이름이 뭐더라?
진짜 예쁘게 생겼다.
그래, 넌 귀여운 게 네 할 일이지? 가만히 있어도 사람들이 좋아해주고. 하루 종일 누워있어도 뭐라고 하는 사람도 없지? 좋겠다. 나도 다음 생에 그냥 고양이로 태어날래. 응? 뭐지? 나 받을 거 없는데? 뭐 고지서 같은 건가? 나 갈게. 잘 있어. 10년 뒤 나에게? 내가 언제 이런 걸 썼지? 내가 쓴 건 맞아? 잘못 온 거 아니야? 아, 정말요? 아, 제가 잘못 보냈나 봐요. 제가 지금 바로 다시 보낼게요. 네, 네, 죄송합니다. 네.
경기장에 가기에는 경기장이 없잖아.
여기까지. 진짜.
도시 있어.
아니, 비싼
근데 그거는 같은 됐으니까.
대구 말고, 대구 말고.
부산?
아니 그.
울산?
자, 다들 그만 먹고 짠 한 번씩 하자. 아, 이제 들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야, 짠하잖아.
가자. 하나, 둘, 셋.
야! 아, 재밌다.
아, 그러네.
짠, 짠.
너랑 많이 푸는데.
그치. 야, 다들 고생했다, 시험 보느라.
아, 진짜 이번에 너무 힘들었다니까, 진짜. 아, 시험 끝나자마자 자가지고 한 12시간 넘게 자고 그랬다니까.
아, 거짓말 치지 마.
아, 진짜야. 나도 이게 거짓말이었으면 좋겠다니까.
이제 끝났으니까 좀 덜 바쁘겠네. 그치?
그래도 다들 바쁘지. 어, 저번에 누가 공모전 준비한다고 하지 않나? 어, 그게 아라였나?
어, 나 아닌데?
그건 서인이지. 그치? 응, 맞아, 나야. 역시 갓생러. 대외활동 있는 거 얘가 다 해. 벌써 몇 개째야?
아니, 너 안 바빠? 잘 시간 있어?
야, 무슨 오버하지 마. 나 그 정도 아니야. 정현, 너도 자격증 준비하고 있잖아.
야, 그건 다 아는 건데. 아, 소민이 여행 다녀왔더라?
진짜? 야, 언제?
시험 끝나고 바로. 길게 갔다 온 건 아니고 1박 2일? 국내야, 국내.
어쩐지 알바를 그렇게 열심히 하더라니. 야, 다음에 나도 데려가.
알겠어.
아라야, 너 요즘 뭐 준비하는 거 있어?
나도 뭐 이것저것.
다 그렇지 뭐 이것저것.
맞지, 맞지, 맞지.
그렇지 뭐.
그치. 나도 별거 아니야. 알바? 안 하는 게 아니라 못 하는 거잖아. 쟤 알바 경력 하나도 없어서 아무 데도 안 뽑아줄걸? 아, 그런 거야?
아, 야, 경력이 문제가 아니야. 아라가 딱 봐도 약간 성실하고 성격이 야무져 보이진 않잖아? 그렇다고 막 친화력이 좋고 활발한 것도 아니잖아.
진짜 한심하다.
아, 그러니까 너무 모질이야, 모질.
그러니까.
말도 안 돼, 진짜.
약간 그런 게 있어.
말이 돼?
그게 대학생이야?
아라야, 네 생각은 어때?
어?
봐, 지금도 너 잠만 자고 있잖아.
꿈이다. 꿈 맞나?
10년 뒤 나에게.
10년 뒤 나에게.
안녕, 아라야.
안녕 아라야.
나는 10년 전의 너야. 지금이 13살이니까 너는 23살이겠지? 23살이면 대학생이잖아. 친구는 많이 있어? 지금 내 베프는 은지야. 은지랑 아직도 친해?
아니, 싸워서 멀어졌어.
엄마가 그러는데 대학교에서 하는 공부는 아주 어렵대. 진짜야?
응, 진짜야.
그래도 엄청 멋있는 거 배울 것 같아. 완전 기대된다. 혹시 너 운전할 줄 알아? 차 타고 혼자 여행 가본 적 있어?
없어.
돈은 얼마나 있어? 많이 모았어? 나는 지금 저금통에 열심히 모으고 있거든.
아니, 그것도 못했어.
그럼 혹시... 근데 있잖아. 근데 있잖아. 다른 친구들은 막 엄청 멋있게 쓰길래 나도 그렇게 쓰긴 했거든? 근데 혹시 내가 말한 것들을 덜 이뤘거나 못 이뤘더라도 너무 슬퍼하지는 마. 나는 네가 일주일에 한 번은 꼭 떡볶이를 먹고 한 달에 한 번은 꼭 영화관에 가서 영화를 보는 것만 해도 충분해. 나는 그때가 세상에서 제일 행복해. 그렇게 살면 정말 정말 좋을 것 같아. 그 정도는 할 수 있지?
어, 은지야. 잘 지내지? 아니, 별일 없어. 갑자기 생각나서. 응, 잘 지내고 있지? 우리 언제 한번 얼굴이나 볼까?
음.
쨍한 분홍색으로 반짝반짝 빛나는 13살의 내가 군데군데 빛바래고 자주 흐려지는 23살의 나를 위로했다. 그래서 나는 노란 편지지를 샀다. 한 글자마다 정성스럽게 꾹꾹 눌러 적었다. 이 편지가 빛바랄 틈도 없이 회색일지 모르는 나의 머나먼 순간까지 무사히 도착하기를 바라면서.
이 작은 불빛이 너에게 와닿길 바래. 이 작은 풀잎이 너와 눈 마주치길 바래. 물빛 하늘 내 맘 수평선 파도의 손등 고래 날개처럼 하얗게 신기한 그림처럼 Beyond my dream.